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빵구들과 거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좀 특이하게 빵신의 디스코드 채널에서 한번 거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지금 거래창이 있고요. 네온 얼드를 한번 거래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빵신과 거래하고 싶은 펫을 여기다가 올리세요. 여기 임티에 보면은 입양 펫들 임티가 있습니다. 지금 네온 얼드와 하고 싶은 펫을 여기다가 써주면 돼요. 만약에 네온 얼드랑 하고 싶은데 네온 뭐가 좋을까? 자, 네온 쉐드. <laughs> 자, 저는 네온 쉐드랑 할 거예요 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치면 네온 쉐드로 한다고 제가 이해를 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거래랑 하도록 할게요. 빵빠라빵빵. 자, 그럼 여러분들 준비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한번 우리 친구들이 네온 얼드랑 거래하고 싶은 펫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디스코드에다가 임티를 올려주세요. 네온 얼드와 거래하고 싶은 펫을 올리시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쭉쭉 올리고 있는데, 자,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10초 있다가 종료하도록 할게요. 1, 땡! 자, 여기까지만 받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거래를 받을게요. 자, 밤하늘님은 레드판다, 네온 레드판다의 눈사람, 그 다음에 펭귄, 그리고 테리님, 퓨리의 황금 무당벌레, 돼지, 백조. 자, 그리고 안녕님은 오, 네온 앵무새가 일단 들어왔고요. 땡땡 물음표인데 물음표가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 친구 일단 제가 체크해 놓을게요. PAH님은 날타 얼드가 들어왔고요. 자, 네온 얼드인데 날타 얼드 한 마리는 네, 너무 손거래죠? 서연님은 자, 네온 고슴도치의 네온 젖소, 그리고 박쥐와 드래곤은 뭐지? 아, 박드. 아, 박드. 박드 임티가 있을 텐데 박드 임티가 없나? 박드 임티가 있는데 박드 임티를 못 찾은 것 같아요. 이 친구 박드 임티가 있습니다. 자, 박드에다가 네온 고슴도치? 박드의 네온 고슴도치에 네온 젖소면 이 거래 되게 좋은 거래다. 그 다음에 불투명 인간님은 까마귀랑 유령토끼 올리셨고요. 김가영님은 핑냥이, 플라워님은 부엉이야 아콘 올렸고요. 자, 홍학에다가 네온 까마귀에 알비노 원숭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메가백조 올라왔습니다. 메가백조 얼드의 흰술로, 그리고 퓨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고슴도치의 요거 도끼에다가 킥보드 10종류. <laughs> 네, 킥보드 10종류. 제가 또 요즘에 킥보드 모은다고 하니까 그거 알고선 킥보드 10종류를 올렸는데, 자, 닉네임이 뭐야? 귀염뽀짝 이쁜 와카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방송 그냥 편집할게요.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자, 양심이 없네요, 이 친구.
제가 봤을 때 일단 요 친구, 안녕 친구, 요 추가가 뭔지 모르겠어요. 요 추가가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체크. 요 안녕 친구랑 이 거래가 지금 서현님이 올린 거래가 거의 시세랑 딱 맞춰서 올렸어요. 서현님이 올린 거래가 지금 얼드 3마리에 추가거든요. 얼드 3마리에 추가. 서현님이 진짜 거의 정확하게 가치에 맞게 올린 것 같아요. 자, 서현님 여기 있다, 있다. 서현님 드디어 만났네. 힘들게 만났네. 힘들게 만났어. <laughs> 자, 거래 걸어볼게요. <laughs> 자, 서현님, 네, 만나서 반갑고요. 자, 요 친구고요. 이 친구 서현이 친구, 네, 서현 친구고. 닭드의 네온 고슴도치에 네온 젖소를 올렸어요. 이렇게 하면은 빵신이 득거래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서현 친구, 아우, 수락 눌렀고요. 자, 서현 친구 고마워요. 자, 저도 수락 눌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래가 되나요? 왜 이렇게 오래 돌아? 불안하게 왜 이렇게 오래 돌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거래 성공했습니다. 서현님이 약간 손일 것 같아요. 약손이나 아니면 거의, 근데 거의 비슷하게. 아, 빵신이랑 거래한 게 메가쉐드보다 좋다고? 높다고? <laughs> 자, 서현님 고맙고. 근데 서현님은 가치를 잘 아는 친구인 것 같은데 그래도 보니까 거의 비슷하게 올려줬군요. 자, 서현 친구였고요. <laughs> 이번에는 서버를 옮겨가지고 네온 까마귀를 한번 거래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온 까마귀가 여기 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쭉쭉쭉쭉 이제 막 들어오고 있어요. 자, 하나 둘씩 뭐 집이 생기고 있고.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거래를 올려줄지. 자, 코끼리 들어왔습니다. 자, 코끼리의 라마의 거북이, 그리고 fossil egg 들어왔습니다. 예티 들어왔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참고로 fossil egg 이제 좀 많이 모아 놓으셔야 됩니다. 이제 공룡알 없어지는 거 아시죠? 네, 그러니까 fossil egg를 많이 재어 놓으면은 그러고 나서 한 1년, 2년 후쯤이면 <laughs> 가치가 굉장히 올라갈 겁니다. 1년, 2년 후면은 네, 너무 많죠? <laughs> 너무 오래죠? 자, 일단 이 친구는 코끼리의 라마의 거북이의 예티를 올려줬고요. 저는 일단 거절할게요. 자, 이번에는 아콘이에요. 아콘. 오, 아콘 두 마리의 네온 도도새의 네온 퓨리. 그리고 날물을 올렸고, 날타물약 올렸고, 이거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네온 퓨리가 까마귀 한 마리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까마귀 한 마리 정도 됐고, 요 도도새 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긴 한데, 아, 우리 친구 거절했다. 자, 우리 친구 거절했고요. 자, 우리 소피는 또 어떤 거래를 올려줄지 볼게요. 잠깐만. 이거는 아콘의 얼드? 아콘의 얼드? 아콘의 얼드라. 잠시만요. 요거 좀 생각해 볼게요. 아콘의 얼드면은 요거는 얼추 비슷하게 가치에 맞게 이 친구 올려준 것 같아요. 까마귀 3마리 정도의 가치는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이 거래는. 일단 거절하고요. 자, 좋은 거래 올려줘서 고마워요, 우리 친구. 자, 욕조차에 네온 구미호의 사자의 라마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딸랑이, 에그 딸랑이 들어왔는데요. 에그 쿠션과 에그 딸랑이의 가치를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자, 하지만 요 거래도 저는 거절할게요.
흰술록의 알비노 박쥐, 그리고 사자, 돼지, 네온 오리, 그리고 도넛 자전거가 들어왔습니다. 네온 빨대, 네온 스켈레스, 네온 스노우 부엉이 들어왔습니다. 메가 네온펫 2마리에 네온펫 4마리가 들어왔어요. 몽키킹까지 들어왔네요. 요 거래도 일단 푸짐하게 들어왔습니다. 푸짐하게 들어왔는데 YT님 거래 받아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거래 받아볼게요. 쉐드? <laughs> 잠깐만, 쉐드를 하겠다고? 잠깐만, 이거는 완전 득거래인데? 자, 우리 친구 쉐드를 올렸는데 제 생각 요거 거래 안 할 것 같아요. 거래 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요거 거래하면 바로 거래하죠. 자, 요거는 쉐드가 손이에요, 여러분들. 자, 쉐드가 요즘에 한 6.0 정도 거래가 되고요. 네온 까마귀가 한 4.5. 요거는 쉐드가 손이고요. 제가 일단 수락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추가를 할게요. 요거는 쉐드가 손이고요. 제가 여기다가 아콘을 추가를 하면은 이러면 쉐드랑 가치가 제 생각엔 비슷하게 맞을 것 같거든요. 일단 쉐드는 수락을 눌렀고 요거는 조금 고민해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트위치에서는 빵신이 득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뭐 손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일단 현거 기준으로는 요거는 딱 맞는 거래입니다. 딱 맞는 거래고 저는 그냥 거절할게요. 일단 소피님이 다시 거래를 보냈고 날타 아콘의 날타 얼드, 일단 이 정도 되면은 거의 까마귀가 3마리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추가 펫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까마귀 3마리에 추가니까 이 정도 거래면 괜찮은 거래 같습니다. 자, 이 친구랑 거래할게요. 빵빠라빵빵빵. 네, 오늘은 빵신 디스코드 채널에서 네온 얼드를 한번 거래를 해봤고요. 그리고 네온 까마귀까지 한번 거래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